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에서 스마트 관광 도시라는 주제로 SSK 대형 센터장을 맡고 있고요. 경희대학교 호텔관광대 학장을 맡고 있는 정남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스마트 관광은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관광객들이 더욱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런 방법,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학문이 스마트 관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양한 정보기술을 이용해서 관광객의 경험을 증진시키는 활동들을 저희가 스마트 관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스마트 관광 도시가 갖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관광객들을 거주민과 같은 관점에서 좀 보면서 관광 시민이라는 개념도 가져다 쓰고 있는데요. 관광객과 거주민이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관광 도시를 저희가 스마트 관광 도시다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아이폰이 막 출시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유형의 정보기술 장치가 등장하기 시작했던 거죠. 스마트폰이 등장한 것이 비단 관광뿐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산업을 지금 바꿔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움직이면서 모든 걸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특히 관광 같은 경우에는 여행 전, 여행 중, 또 여행 후에 이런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관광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이제 만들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것이 저희 스마트 관광 연구소가 스마트 관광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좀 연구를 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다라고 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연구소가 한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가 스마트 관광이 단순히 트렌디한 용어가 아니라 학문의 범주 내에 스마트 관광을 가지고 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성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문화체육관광부와 또 한국관광공사가 스마트 관광 도시를 선정하는 그런 지금 사업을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작년에 전 세계 최초로 인천의 개항장이 제1호 스마트 관광 도시로 선정이 되었고, 올해 2호가 이제 수원시가 또 선정이 되었고요. 그 외에도 저희 2025년까지 한 30개 지역을 정부가 스마트 관광 도시로 이제 선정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Journal of Smart Tourism이라는 국제학술지를 최근에 새로 만들었습니다. Smart tourism이 학문적으로 자리매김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스마트 관광을 확산시키기 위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호텔 관광 산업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과연 코로나 때문일까요? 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 이른바 4차 산업혁명 하에서 우리가 빅데이터, 인공지능, 로봇 이런 것들은 관광산업에 너무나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이른바 MZ세대라고 하는 친구들은 이런 디지털 정보기술을 이용하는 거에 너무 능숙합니다. 그럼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여행의 패턴이 예전처럼 전통적인 방식으로 갈 것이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번 더 질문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에도 저는 다양한 IT 기술에 의존한 스마트 관광이 계속해서 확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행의 방식도 오프라인 관광을 벗어나서 대안적인 관광으로 랜선 투어라든지 온라인 익스피리언스라든지 이런 것이 계속해서 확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의 관광은 어떻게 보면은 오프라인의 어떤 물리적인 그런 시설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정보기술 등장하고 코로나 이후에 이러한 스마트 관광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면은 관광의 패러다임이 어떤 물리적인 공간의 범위를 뛰어넘어서 가상의 공간에까지 영역이 좀 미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관광학이라고 하는 것이 관광 전공하는 사람들만의 것이다 라고 한다면, 이제 스마트 관광이 확산되면서는 관광은 인문학을 전공하는 사람, 프로그램과 관련된 컴퓨터 사이언스를 전공하는 사람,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저희가 스마트 관광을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인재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스마트 관광원을 개설하면서 깜짝 놀랐던 것이 아주 다양한 전공을 가진 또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진 분들이 많이 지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인문학을 공부한 친구들이 많이 진학하고 있는데 스마트 관광에 필요한 관광의 어떤 그런 경험, 또 컨텐츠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데 아주 큰 공헌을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컴퓨터 사이언스를 전공하는 또 학생들이 저희 대학원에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IT에 대한 이해가 높기 때문에 관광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높인다고 하면은 분명히 스마트 관광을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최근에 IT 기반의 그 스타트업의 대표님들도 저희 대학원에 많이 또 들어오고 계시죠. 스마트 관광원이 이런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진 분들이 같이 와서 같이 공부하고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라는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요. 가상의 공간에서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보지 못하는 그 물리적인 공간을 추억하거나 사전에 경험하고 공부하는 어떤 그런 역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관광의 개념이 가상 공간과 실제 공간이 서로 융합하고 연결되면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앞으로 이런 것들이 스마트 관광 도시의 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이 공간의 개념을 온라인으로 확산시켜서 어떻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험이 유기적으로 작용할 것인지를 계속해서 같이 연구하고 우리나라 관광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을 저희 큰 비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2013년도에 이제 스마트 관광이라는 주제로 SSK 사업 소형 단계에서 시작이 됐고요. 이제 내년이면 대형 단계가 이제 마무리가 돼서 10년째 이제 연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스마트 관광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10년 동안 연구할 수 있도록 정말 물심양면 지원해 주신 한국연구재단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SSK 사업이 종료되더라도 스마트 관광 키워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욱더 사회과학 분야에 공헌할 것인지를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연구를 계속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희 경희대학교 스마트관광연구소 또 경희대학교 스마트관광원 BK사업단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도 그에 실망시키지 않도록 더욱더 열심히 연구하고 또 교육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SSK 대형연구센터 스마트관광연구소에서 스마트 관광의 발전과 문제 해결에 대한 연구를 맡고 있는 정희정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SK 대형연구센터인 경희대학교 스마트관광연구소에서 전임연구원을 맡고 있는 이현애라고 합니다.
스마트 관광 도시에 대해서 거주민이나 관광객들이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 그들의 인식에 대한 차이를 좀 살펴보고 그에 맞춰서 좀 스마트 관광이라는 도시 브랜딩을 어떻게 적합하게 전략을 짤 것인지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고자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관광 도시에서 증가현실이나 가상현실 같은 이런 실감 기술들이 관광객들에게 어떻게 인지가 되고 회복 탄력성을 구축하는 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런 역할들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기술이다 보니까 일단은 실질적으로 실제 이용객들을 찾는 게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최대한 좀 비슷한 기술을 사용해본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해당 기술을 직접적으로 사용한 이용객들을 좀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하지 못한다는 점이 좀 가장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신기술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도 그 기술을 이해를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고 조사 대상자들에게도 기술을 완벽하게 이해를 시키는 그런 과정이 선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공수가 많이 든다는 점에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른 전문가분들이 이 스마트 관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들을 수 있게 됐고, 또 우리 스마트 관광을 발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의 좀 노하우를 또 전수받는 경우도 있었어서 그런 부분이 좀 가장 값진 경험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코로나19 때문에 국제학술대회에 좀 참여하지 못하는 점이 좀 가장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좋은 저널에 이제 논문이 게재가 돼서 제 이름이 같이 나오는 게 이제 가장 보람이 되는 일 같고요. 연구 과제나 연구 사업 이런 것들이 이제 1년 단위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연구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그런 아쉬운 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업 덕분에 제가 해외 학회도 갈 수 있고 이렇게 연구교수로 재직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사업 종료까지 2년이 남았는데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큰 과제인 SSK 대형까지 제가 함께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스마트 관광에 대해서 조금 더 영향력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좋은 연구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